뭐 잘 된 부분 또 아쉬움이 남는 부분 뭐 교차하지요.
좀 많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실점을 안 하고 오히려 부담은 감바오사카가 더 가지고 있을 거다. 아쉽지만 나쁘진 않다.
저희가 원했던 그런 플레이나 그런 경기를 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결과적으로 승리를 하지를 못했었는데 저희가 원정을 가서 일본에서 하는 그런 경기고 한 골을 넣으면 거기서 이제 두 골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실점을 하더라도 더 많은 골을 넣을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또 공격적으로 아마 나가야 될 것 같고요. 반드시 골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공격수들의 그런 책임감이 가장 중요할 거라 생각합니다.
묘하더라고요. 예. 그래도 경기 뛰는데 예, 좀 묘하더라고요. 근데 뭐 어쩔 수 없죠. 이상한데 그래도 이제 그런 것에 더 작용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정말 이 팀에서 잘했지만 그래도 여기 한국 K리그라는 대표 구단의 이근호가 또 가 있고 좋은 팀에 또 가 있고 거기서 좋은 활약 펼치면서 아, 이렇게 좋은 플레이 하는구나, 또 그리고 잘하고 있구나, 이런 거 납득할 수 있는, 그러니까 걔네들이 패배를 했어도 그냥 납득할 수 있는, 꼭 이기고 싶어요. 네. 이 얘기 계속 하는데 진짜 감바오사카전은 무조건 이기고 싶어요.
이게 원정이지만은 관건은 이제 집중력 싸움이고 또 어느 팀이 선취골을 넣느냐에 따라서 경기 양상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뭐 신중한 경기를 하되 우리도 분명히 물러서지 않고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서 그 선취 득점의 총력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제일 강한 리그라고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예. 제 생각이 틀리지 않음을 경기장에서 보여드릴 거고.
우승의 목표도 있지만은 그 광저우라는 큰 팀하고 4강에서 꼭 붙어야 된다.
저는 한 번도 <laughs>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요. <laughs> 생소하긴 하지만 클럽 월드컵을 가기 위해서는 정말 반드시 꺾어야 될 그런 팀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하나씩 하나씩 꺾어가는 그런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.